전후 80년을 맞아 오키나와의 평화 행정을 검증하고
魅力的になるんでは ないかというふうに思
また、国際世論を醸成していく ための メディア戦略の必要性 などについてご意見をいただきました。
항구적 평화 실현에 대해 검토하는 유식자 회의가 열렸습니다.
最後に村田委員。
이 회의는 오키나와와 세계의 항구적 평화 실현을 위한 비전을 정리한 제언서를 현에 제출하기 위해 열리고 있습니다.
17ページの 12行目、12行目からですね、表 が出てきます。この表は、
で、いずれにせよやっぱり軍事で住民の
이번이 세 번째인 회의에서는 지금까지 위원들로부터 나온 의견을 정리하여 작성된
一つ目の目指すべき将 来像は、当時の平和。
提案 をこの会議、この本件 に関して提案していくのかというところ。
제언서의 초안에 대해 논의되었으며, 위원들로부터는 누구를 위한 평화 발신인지 더 명확히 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
ウクライナ、それから北朝鮮等々ってのはコンテクストが全然違うで、やはり沖縄 の方々が海外にも
또한 제언서에 기재된 평화 교육 커리큘럼의 정비에 대해 기타카미다 겐 부위원장은 지역에 따라 평화 교육은 다르며
くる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、結構 難しいな と思っていて。
その沖縄のその歴史だったりとか、沖縄の経験、あるいはその沖縄の現実から、 発信するという時に、 一体 何がビジョンとして、つまりそのメッセージ。
지침을 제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회의에서는 올해 10월에 지사에게 제언을 하고 싶다고 하고 있습니다.